다음 소식입니다. 통합시 출범을 앞두고 민간 사회단체 통합도 한창인데요. 그런데 일부 단체가 반대하거나 오히려 조직 증설을 요구해 통합추진단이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해승 기잡니다.
대한노인회 청주시지회와 청원군지회는 통합시 4개 구에 모두 지회를 만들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인회 정관에 시군구에 지회를 두도록 규정하고 있고 통합시에 1,000개가 넘는 경로당을 한개 지회가 관리하기 힘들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미리 시에서 알고 내년 예산을 세울지 이렇게 이렇게 하라. 나 그런 식으로 해서 시에다 다 자료를 줬어요.
통합추진단 입장에선 난감한 상황입니다. 청주 청원에 중복되는 단체를 모두 통합하는 마당에 노인회만 늘릴 경우 형평성 문제로 순조로웠던 나머지 단체의 통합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좀 진통은 좀 있을 수 있겠으나 앞으로 통합시 출범 전까지 단체 통합이 잘 마무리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회는 내년 통합시장 출마자들에게 노인회 증설을 공약으로 요구할 예정이어서 선거를 앞둔 출마자들에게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 여기에다 청원문화원이 청주문화원과 통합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등 곳곳에서 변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해승입니다.